안녕하세요. 롯데백화점 대구점 3층 파트리더 이미경입니다. 오늘 인스타 라이브 시작하는 브랜드 바로 3층에 있는 모에라는 브랜드입니다. 조금 생소하게 생각이 드시나요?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우리 모에라는 브랜드 너무 몰라주셔서 제가 속상한 마음에 이 명품 못지않고 스타일리시하고 우아한 이 브랜드를 제가 소개하려고 라이브 방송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백화점 관리자이다 보니까 전문 방송인도 아니고 패션 쪽으로 잘 알지도 못합니다. 그렇지만 제가 직접 입어보고 느낀 점들을 그냥 일반인들이 생각하는 부분을 입은 느낌 그대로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서 라이브 방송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롯데백화점은 요즘 코로나 때문에 전문 방역 업체와 저희 자체 방역으로 인해서 고객님의 안전을 위해서 저희가 매일 방역을 실시하고 있으니까 고객님 안심하시고 롯데백화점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라이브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네, 제가 첫 번째로 입고 있는 옷은 바로 니트 원피스입니다. 이 주름으로 되어 있는 원피스인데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예요. 프리로 나왔지만 저는 평소에 5에서 5반, 조금 크게 원피스를 입을 때는 66까지 입습니다. 근데 지금 이 사이즈 보시면 여유가 있어요. 그래서 66 입으신 분들도 충분히 착용 가능하시고요. 이 디자인 같은 경우는 상체는 베이직하게, 하체 부분, 아래쪽으로 가면 갈수록 주름이 이렇게 가느다랗게 주름이 져져 있는 주름 원피스인데요. 이 원피스가 울 100%로 된 원단을 사용했고요. 이 원피스와 세트 상품으로 나온 게 있어요. 물론 가격은 따로 <laughs> 지불을 하셔야 되고요. 이 원피스 베스트는 후드로 되어 있는 니트 베스트입니다. 앞쪽과 뒤쪽 언밸런스 하는 거예요. 기장 길이가 언밸런스예요. 네, 이렇게 원피스 위에 입었을 적에는 원피스가 앞쪽에서는 다 가려지고요. 뒤쪽에서 봤을 때는 원피스 아래에 주름이 찰랑찰랑 보일 정도로 기장이 앞뒤가 틀린 그게 특징인 베스트인데요. 옆 라인에 보시면 단추가 이렇게 3개 포인트로 들어가 있고요. 이 베스트하고도 착용할 수 있는 거 제가 한번 소개를 해볼게요. 집에 있는 기본적인 베이직한 티셔츠나 아니면 목폴라 같은 거 하나 입으시고요. 거기에 팬츠는 제가 지금 이 니트 팬츠를 코디를 해드리는데 집에 있는 와이드한 팬츠도 괜찮아요. 컬러가 오트밀, melange 베이지와 이 브라운 컬러와 너무 잘 어울려가지고 제가 이 두 가지를 코디를 한번 해봐 드릴게요. 이렇게 입어도 이쁘죠? 이렇게 코디를 한번 해보시고요. 또 다른 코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원피스에 바로 입을 수 있는 건데요. 제가 지금 주름 원피스를 입다 보니까 상체는 베이직한 티셔츠 입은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물결 무늬가 이렇게 예쁜 이 망토 모양이에요. 망토로 된 원피스인데요. 이 망토 모양 이렇게 원피스 위에 이렇게 같이 입으면 레이어드하기 너무 좋은 제품이죠. 이렇게 두 가지 코디가 가능하시고요. 컬러는 이 망토 스타일도 두 가지가 나옵니다. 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똑같은 니트인데요. 니트가 two-way 느낌이에요. 제가 바로 보여드릴게요. 네, 컬러가 오트밀과 카멜 이렇게 두 가지 나오고요. 이거는 사이즈가 있어요. 55, 66 가능하시고요. 55 입으셔도 살짝 여유가 있어요. A라인으로 떨어지는 스타일인데요. 그냥 이렇게 봤을 때는 그냥 H라인처럼 보이는데 입은 느낌으로 보면 살짝 A라인으로 떨어지는 원피스고요. 목 네크라인은 바로 V넥으로 얼굴이 좀 더 작아 보일 수 있는 V넥으로 되어 있는 원피스입니다. 이게 제가 왜 two-way라고 말씀드렸냐면 이렇게 보시면 지금 원피스에 숄이 하나 더 있죠. 이거는 별도 가격 아닙니다. 같이 세트로 나온 제품입니다. 그러니까 숄로 이렇게 활용을 하셨다가 이렇게 외출 시에 우리가 아우터 하나 입으신다. 그러면 아우터에 이 머플러로 이렇게 활용이 가능하시다. 이게 아까 있던 그 숄이라는 거 안 느껴지시죠? 좀 특이하고 독특한 스타일 찾으신다면 심플한 것 같지만 특이하게 이렇게 활용할 수 있는 이 니트 원피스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우리가 니트 입으실 적에 사람마다 팔 길이가 다 틀리잖아요. 근데 이 제품은 이 디자이너 분께서 섬세하게 이렇게 고객들을 위해서 수선이 필요 없게 끝단을 이렇게 한 옆트임을 해놓았기 때문에 살짝 이렇게 잡아 올리면 좀 더 예쁘게 그리고 내 체형에 맞게끔 입을 수 있는 니트 원피스입니다. 네, 바로 이 베스트입니다. 이 베스트가 원단 얘기를 제가 소개를 안 해드릴 수가 없는데 스코틀랜드에서 사용한 원사를 사용했고 최고급 품질의 캐시미어 100입니다. 캐시미어 100이면 여러분 얼마나 부드럽고 가볍고 따뜻하다는 거 제가 설명 굳이 안 드려도 다들 아실 거예요. 여성분들이라면 다 아실 거예요. 그쵸? 이렇게 고급 원단을 사용한 모에에서 최고급 원단을 사용한 이 베스트는 카라가 숄로 이렇게 살짝 뒤집어 입어도 되고요. 조금 춥다 그러면 이렇게 살짝 카라 부분을 올려서 목 부분이 따뜻하게 이렇게 착용하셔도 되고요. 지금 제가 입었을 때 제일 포인트가 되는 게 보이시죠? 이 빅 포켓이에요. 이 빅 포켓이 리얼 소가죽입니다. 그냥 보통 브랜드 디자이너들가 생각했다면 이 부분을 그냥 니트로 똑같이 동일하게 했을 거예요. 근데 우리 모에는 그렇지 않았죠. 좀 더 포인트 있게 주먹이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갈 정도로 큰 빅 포켓을 만들었는데요. 이게 제일 큰 포인트라면 옆 트임은 안쪽에 이너가 잘 보일 수 있도록 옆 트임이 돼 있고 활동성이 좋죠. 거기에 제가 코디 하나를 더 해볼게요. 여러분들 집에 이런 벨트 하나씩은 다 가지고 있죠. 이거 제가 매장에 있는 게 아니고 제가 집에 있는 거 그냥 저도 들고 온 거거든요. 이렇게 벨트를 착용하시게 되면 내 가느다란 허리를 조금 더 강조할 수가 있겠죠. 저는 사실 허리가 가는 편은 아니에요. 사실 통짜허리로 <laughs> 떨어지는 스타일이라서 이렇게 벨트를 착용하시게 되면 아까 그냥 이 여밈 처리가 없던 제품이 조금 더 멋스럽게 보이죠. 이렇게 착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컬러가 그레이 카키, 제가 입은 게 브라운이거든요. 이 그레이 카키에는 이 검정 원피스를 레이어해서 입으면 더 예쁘실 것 같아요. 이렇게 집에 다들 검정 원피스나 아니면 검정 티셔츠, 검정 팬츠 같은 게 있으시잖아요. 두 가지를 이렇게 같이, 팔이 나와야 돼. 이렇게 같이 입으면 더 예뻐 보이지 않나요? 네, 두 가지 컬러 다 활용도가 높으실 거고 소재 자체가 너무 고급스럽기 때문에 이 제품은 꼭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제가 너무 예쁜데 비싸서 사실 조금 망설였지만 이 부분은 여러분들은 한번 도전해보세요. 너무 예뻐요. 그리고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인데 조금 요즘은 이렇게 딱 붙는 스타일보다 프리 이렇게 조금 여유 있게 원피스를 입다 보니까 이런 모습이 더 예쁘고 있지 않나요? 네, 이제 다음 제품은 우리 가을하면 뭐가 먼저 떠오르세요? 맞습니다. 바로 트렌치코트죠? 가을의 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 제가 매장에 이렇게 DP되어 있는 상품을 보면서 저 옷은 꼭 내가 이번에 가을에 꼭 가져가야 되겠다, 꼭 구매를 하겠다고 다짐한 트렌치코트인데요. 우선 이렇게 후드가 달려있는데 후드 부분은 탈부착이 가능하세요. 근데 이렇게 숨겨져 있는 단추로 돼 있어요. 잘 보이지 않죠? 그래서 조금 더 디테일이 느껴지는 이렇게 트렌디한 느낌을 연출할 수 있는 트렌치코트인데요. 단추를 이렇게 여몄을 때는 후드와 함께 조금 더 귀여운 느낌이 난다면 이거를 벨트를 사용하면 아까 얘기했듯이 벨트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허리를 강조할 수 있죠. 네, 저는 이게 앞모습보다 사실 뒷모습 보고 반했던 트렌치코트거든요. 짜잔! 뒷 라인이 꼭 제가 원피스 입고 있는 것 같지 않나요? 이 모습이 너무 예뻐서 제가 구매를 결심하게 됐었거든요. 그리고 이 제품 또 보여드릴 게 있어요. 지금은 트렌치코트가 지금 시기부터 10월 중순까지는 이렇게 입으시다가 안쪽에 내피가 탈부착이 가능하세요. 이렇게 단추로 된 내피가 있고요. 그리고 내피 소재는 울로 돼 있기 때문에 11월 달 됐을 때 쌀쌀할 때 우리가 트렌치코트 하나면 이거 춥잖아요. 그럴 때 이런 내피가 있기 때문에 울의 따뜻함을 강조할 수 있는 이 내피와 함께 착용하시면 더 우아하게 따뜻하게 입을 수 있겠죠. 그리고 모에 브랜드가 디테일 하나는 정말 끝내줘요. 이거를 보셔야 돼요. 끈 라인에 테이핑 처리 이렇게 예쁘게, 정말 예쁘게 이렇게 테이핑 처리가 되어 있고요. 여러분들 친구 만나거나 카페나 음식점 들어가시면 제품을 어떻게, 옷을 어떻게 아우터는 그냥 벗어서 이렇게 툭 놓으시잖아요. 그럴 때 여자분들은 그냥 놓으시지 않으실 거예요. 이거를 예쁘게 이렇게 접어서 뒤집어서 놓으시잖아요. 그럴 때 이런 디테일까지 잘 고려한 이 모에 브랜드 너무 멋지지 않으세요? 너무 예쁘게 돼 있어요. 와, 정말 럭셔리하다 느낌이 들 정도로 너무 잘 만들어진 이 트렌치코트 데리고 가실 거죠? 컬러는 고객님 제가 지금 보여드린 게 다크 베이지고요. 이렇게 다크 그레이 두 가지 컬러가 나옵니다. 두 가지 컬러인데 이렇게 조금 더 나는 가을스럽게 느낌을 조금 더 우아하고 분위기를 좀 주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다크 그레이도 추천드리고요. 난 그래도 난 뭐니 뭐니 해도 베이지다 이런 분들은 이런 모자 후드가 달려있기 때문에 이렇게 베이지 트렌치에 이렇게 청바지나 면바지를 같이 코디 입으세요. 그럼 캐주얼 느낌을 더 강조할 수 있겠죠? 이제 끝이 보입니다. 벌써 마지막 제품인데요. 이 제품 제가 너무 고가라서 어떻게 소개를 해드릴까 막 고민을 했었는데요. 네, 너무 예뻐서, 그리고 조금 더 내가 돈을 쓰더라도 쓰게 되더라도 조금 더 젊어 보이고 예쁜 옷에 좀 투자를 하고 싶은 분들은 이 옷 강력 추천합니다.
리얼 무스탕입니다. 리얼 무스탕. 카키랑 제가 지금 보여드린 컬러가, 제가 입을 컬러가 카키고요. 이렇게 양털로 돼 있는 블랙 두 가지 컬러가 나오고요. 사이즈는 5566 사이즈 중에서 고르시면 되세요. 근데 평소에 66 입으시는 분들도 55 가능하세요. 옷이 타이트하게 나오지 않고 스트레이트 핏으로 딱 떨어지기 때문에 사이즈가 조금 나한테 여유가 있다 그런 느낌 들게끔 입는 게 더 예뻐 보이세요. 그리고 그게 더 스타일리시 하시잖아요. 그리고 제가 지금 입은 이 양털은 제가 오늘 좀 특이한 걸 보여주고 싶어서 양면으로 활용도고, 돈을 이렇게 비싸게 주고 사는데 활용도가 높아야 되겠죠? 양면으로 가능한 트렌치, 양가죽 코트입니다. 단추는 이렇게 똑딱이로 편하게 이렇게 여민 처리 가능하시고요. 얘도 부드러운 양가죽이 이렇게 벨트가 이렇게 있어요. 짠! 그리고 소매는 양털이 살짝 보이게 이렇게 접어 올리는 게 더 예뻐요. 좀 더 귀엽죠? 이렇게 입으시고요. 그리고 아까 제가 뒤집어 입으셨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양털 같은 경우에 무스탕은 사람들이 흔히 조금 저렴하게 구매를 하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차이점이 엄청 커요. 저렴한 브랜드에서는 이 제품 양털을 만져보면 거칠없고 이 양털이 되게 두껍고 묵직하게 돼 있어요. 근데 이 제품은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양털이 몽글몽글 너무 양털이 부드럽고 그리고 두껍지 않아요. 그래서 무겁지 않기 때문에 착용하셨을 적에 양털이고 무스탕인데 이렇게 가벼워 하실 정도로 착용감 되게 좋습니다. 자, 이 양털 하나를 이렇게 입게 되면 주머니가 이렇게 나오죠? 양면 아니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이렇게 주머니 바로 처리 가능하시고요. 이렇게 단추를 잠그게 되면 이렇게 여민 단추가 이렇게 숨긴 단추로 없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돼요. 물론 벨트 아까 뒤집기 전에 꺼내놨으면 여기도 벨트가 포인트가 되겠죠? 이렇게 양면으로 착용할 수 있는데 이렇게 럭셔리해도 되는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제가 몇 가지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따뜻함이랑 이렇게 편안함, 그리고 조금 더 우아하고 럭셔리해 보이는, 우리 꼭 명품 가서 구입하실 필요 없으세요. 여기 3층에 있는 모에로 오시면 되고요. 제가 아까 이 원피스 가까이서 보여달라고 하시는 분이 계셔서 제가 조금 더 가까이 와서, 소재가 울 100입니다. 그리고 소재가 울 100인데 두꺼운 울이 아니고 얇고 살이 살짝 비치는 듯 말 듯한 얇은, 잠시만요. 이걸로 보여드릴게요. 컬러가 조금 더 잘 보이실 거예요. 네. 이렇게 제가 몇 가지 소개해드렸는데 마음에 드는 제품이 있으신가요? 우리 우아하게 이렇게 입고 멋진 장소에서 고급스러운 모에 브랜드 제품과 함께 좋은 시간 보내시고요. 이 어려운 <laughs> 귀한 시간 내주신 여러분께 감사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laughs> 지금까지 롯데백화점 대구점 3층에 있는 모에였습니다. 고맙습니다.